거의 모든 질병의 증상 중에 식욕 부진이 있어요. 뭐 콩팥이 안 좋다, 입이 안 좋다, 장염이다, 뭐 호르몬 질병이다, 심지어 뭐 다리가 아프다, 이런 질병에서도 식욕이 떨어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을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신체 검사고, 신체 검사를 했을 때 예를 들면 구내염이 있거나 치석이 많아서 치은염이 생겼거나 입이 부어있다, 이러면 당연히 잘 못 먹겠죠. 일단 눈에 보이는 문제를 찾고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하는 거고, 만약에 이 친구가 구내염이 있는데 동시에 신부전이라는 콩팥 문제가 있으면 여전히 구내염 치료를 해도 밥을 잘 안 먹을 수 있어요. 우리 집 고양이가 진짜로 밥을 안 먹어서 살이 막 빠지는데 이런 문제가 밖에서 드러나는 문제 이외에 다른 문제가 있다면 우리가 이때는 여러 가지 종합적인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.